꼼꼼하게 똑똑하게 마음을 담아 중개하는 당신의 공인중개사 도울손 인사드립니다. 요즘 세종시 각종 커뮤니티나 아니면 단톡방에 이슈가 하나 등장했는데요. 어, 그럴 만도 한 것이 연기면 보통리의 옛 남한제지 자리에 아파트가 들어선다는데 누구나 눈독을 들이던 그런 토지 위에 아파트가 들어서기 때문에 사람들의 관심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가 일반 분양하는 그런 형태의 아파트가 아니고 협동조합형 공공지원 민간 임대 아파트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용어 안에는 협동조합이라는 말, 그리고 공공지원이라는 말, 그리고 민간 임대라고 하는 용어들이 섞여 있다 보니까 일반인들이 이해하시기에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이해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파트는 어떤 형태의 아파트인지 여러분에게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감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세종시를 잘 아시는 분들은 여기 위치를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은 육생활권하고 인접해 있고요. 세종 행복도시와 조치원 사이에 존재하면서 일 번 국도 도로변에 있습니다. 남한제지, 풍만제지라고 하는 옛날부터 단일 필지로는 상당히 큰 필지에 거의 삼천이백 세대가 넘는 세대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만약에 이 아파트 단지가 조성이 되고 나면 아마 세종시에서는 가장 큰 단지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관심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간략히 좀 살펴보면요. 위치는 보시는 바와 같이 연기면 보통리 삼백십구 다시 일 번지 일원에서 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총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삼십오 층짜리 아파트로 지어지는데 타입은 두 개 타입입니다. 즉 삼십오 평형이라고 하는 팔십사 제곱 타입하고 삼십일 평형이라고 하는 칠십사 제곱 타입 두 타입으로 지어지는데 총 공급되는 주택 수가 삼천이백오십팔 세대라고 하는 대단지가 형성된다고 보시면 되실 것입니다. 어, 그런데 그 공급되는 형태가 협동조합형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이랍니다. 어, 이것이 어떤 음, 주택인지 잠시 후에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을 좀 살펴보면 당 사업이 진행될 토지는 모두 서른두 개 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서른두 개 필지 중에 한 개 필지, 어, 옛날 남한제지 세종공장에 있었던 그 부지가 전체 면적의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나머지 서른한 개 필지가 그러니까 십일, 십칠 퍼센트 정도 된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어, 이것을 빨리 추진하기 위해서 이 사업 진행하는 쪽에서는 촉진지구를 먼저 지정하겠다는 겁니다. 촉진지구가 지정이 되면, 어, 공급 촉진지구가 지정이 되면, 어, 나머지 부분, 한 팔십 퍼센트 이상만 되면 나머지 부분은 수용이 가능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촉진지구를 먼저 지정한 후에 협동조합을 구성해서 당 사업을 진행하겠다는 건데요. 어, 그 내용들을 좀 자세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협동조합형 민간임대주택이라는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정확히 용어부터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겠는데요. 이거 좀 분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협동조합이라는 거하고 민간임대주택이 합쳐져 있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협동조합은 무엇이냐? 우리가 보통 협동조합 하면 많이 알고 계시는 부분들이 농협협동조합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떠오르실 것이고요. 그리고 한살림 같은 경우도 일종의 협동조합입니다. 외국 사례를 보라, 본다면 에프씨 바르셀로나 같은 축구팀도 협동조합이 주체입니다. 그러니까 협동조합은 뜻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금융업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축구팀일 수도 있고요. 이것처럼 어, 주택을 줘서 임대를 줄 수 있는 그런 사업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주체가 협동조합이 되는 것이 협동조합형 민간임대주택입니다. 어, 민간임대주택은 세종 행복도시 안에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일반인들도 많이 아실 것입니다. 즉 공공임대주택에 반대되는, 즉 어, 민간기업이 만들어서 임대주택법에 의해서 만들어서 공급하는 것이 민간임대주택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한다면 협동조합형 민간임대주택이라고 하는 것은 주택임대사업 주체가 민간기업이 아닌 협동조합이 시행하는 그런 사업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협동조합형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은 도대체 또 뭐냐? 아, 그것은 협동조합형 민간임대주택에 공공지원이라고 하는 말이 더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 공공지원이라고 하는 것은 국가가 공공성을 강화하기 위해서 어, 어떠한 혜택을 주는 반면에 이러이러한 조건을 줘서 그 조건에 맞게 예, 아파트를, 주택, 임대주택을 공급하라라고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협동조합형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이라는 말은 주체는 협동조합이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민간임대주택을 짓는데 어, 국가가 일부 지원하고 개입을 해서 공공성을 강화한 임대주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파트를 공급하는 방식에 여러 종류가 있다는 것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분양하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분양하지 않고 임대로 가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또 분양을 하는데 그 사업 주체가 어, 민간기업이냐 아니면 조합이냐에 따라 좀 달라진다는 것인데, 먼저 분양을 한번 비교를 해봤을 경우에 일반 분양, 우리가 흔히 분양을 하는 경우는 일반 분양인 경우들이 많죠. 그것은 민간기업인 시행사가 토지를 매입을 해서 인허가를 받아서 일반 분양을 한 후에 그리고 건설해서 준공을 하겠죠. 그리고 어, 등기를 마지막에 잔금을 내서 가져와서 어, 개인들한테 소유하게 만드는 전형적인 아파트 분양이 보통 일반 분양이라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제 일반 분양을 하게 되면 이것을 시행하는 시행사 측의 이익이 발생하겠죠. 그러니까 그 이익을 떼다 보니까 어, 조금 더 아파트 가격이 좀 올라가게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을 아 우리는 이 이익 부분을 주기 싫다, 그래서 우리끼리 한번 아파트를 내가 주인이 돼서 건설해보자 해서 만든 것이 지역주택조합입니다. 지역이 있을 수도 있고요, 직장이 있을 수도 있고, 리모델링 뭐 주택조합에서 어 먼저 조합을 먼저 결성을 합니다. 결성을 한 후에 그리고 인허가를 받아서 토지를 매입을 하고 건설 준공을 한 다음에 개별 등기까지 갖고 나서 나중에 청산 작업을 거쳐서 조합 해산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 지역주택조합이 멈추는 어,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인허가 과정과 토지 매입 과정에서 지주 작업이 안 돼서 멈춰버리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보통 조합 같은 경우는 다섯 개가 출발하면 네 개는 멈추고 하나 정도 성공한다고 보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의 성공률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통 분양을 할 때 이런 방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조합은 위험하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 경우들이 그래서 나오는 것입니다. 반면에 요번에 하는 부분들은 이게 분양이 아니고요. 협동조합 공공지원 민간 임대입니다. 그러면 뭐 민간 임대 방식으로 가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는 먼저 사업 주체랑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을 뭐 어, 온라인상으로 설명하기는 한계가 있고요. 일단 과정을 조금 보면 일단은 협동조합을 먼저 만들어야 되겠죠. 협동조합을 만들기 위해서는 협동조합 창립준비위원회가 결성이 될 것입니다. 어, 지금 단계에서 이 보통리는 이 창립준비위원회가 결성되어 있는 단계고요. 그리고 지금 얘기들이 나오는 것이 협동조합을 만들기 위해서 발기인을 모집하는 단계의 얘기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발기인들이 모집이 되면 협동조합이 될 것이고요. 그러면 인허가를 받고 토지 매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보통리 같은 경우는 토지 매입 부분에서 다른 지역주택에 비해서 상당히 유리한 점이 있기 때문에 아마 진행될 가능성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리스크 부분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토지를 매입하게 되고 건설 준공을 한 다음에 임대기 때문에, 왜 공공지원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무조건 임대 십 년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임대 십 년을 하고 그리고 나서 개별 등기로 확정분양가로 갖게 되고 나서 역시 어, 청산 과정을 통해서 조합을 해산해가는 이런 과정으로 진행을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 과정을 좀 더 세부적으로 분석을 해보면 어, 사업 일 단계와 사업 이 단계를 분리할 수가 있겠는데요. 사업 일 단계는 창립준비위원회가 형성돼서 어, 조합 설립이 되기 전 단계, 그러니까 발기인들이 모집을 해서 어, 일종의 나의 어, 그 가입비라고 하는 출자금이 있겠죠. 출자금을 내서 돈을 모으는 단계, 그 단계에서 우리가 이제 어, 일 단계라고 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조합원들, 그 발기인들이 이제 우리가 협동조합을 설립해서 나중에 다 그 청산까지 가는 그 단계를 사업 이 단계라고 보는 건데, 어, 요 단계, 단계별로 어떤 리스크들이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따 제가 자세히 좀 더 설명을 좀 드려볼 겁니다. 하지만 단계별로 이렇게, 즉 발기인이 모집되는 첫 번째 단계와 그리고 조합의 설립부터 조합 해산까지 단계인 크게 두 개 단계 정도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그 과정을 다른 의미에서 설명을 한다면, 내가 여기에 관심이 있어 가지고 한번 이 부분을 분양을 받아보겠다 끝까지 그렇게 생각하신다면은, 아까 일 단계는 그 협동조합이 설립 전까지는 아직 조합이 형성된 것이 아니니까 나는 협동조합을 설립할 의지가 있어서 설립 동의자 의미로 발기인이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발기인들이 모여서 이 단계 협동조합을 설립하게 나면, 언제는 협동조합이 설립하고 나면 이런 의미가 있는 거죠. 나는 조합원이면서, 그러니까 즉 이 사업을 그 시행하는 주체가 되는 거죠. 내가 집을 짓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임차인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두 가지 지위를 같이 가게 되겠네요. 즉 내가 조합원의 지위를 갖게 될 것이고, 그래서 임대인의 입장이 되는 것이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임차인으로 간다면 뭐 임차를 아니고 어, 뭐 월세나 뭐 전대를 줄 수도 있겠죠. 즉 그런데 내가 임차인의 입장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임대인이면서 임차인의 그런 지위를 협동조합 속에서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반인 분들은 그냥 편하게 어, 민간기업에서 하는 부분을 분양을 받거나 아니면 민간기업에서 하는 임대아파트 쪽으로 가면 되지, 왜 이렇게 그 복잡하다고 느껴지는 부분들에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냐? 그것은 당연히 어, 리스크가 있는 반면에 거기에 돌아오는 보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high risk high return이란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위험성이 내포되어 있을수록 거기에 대한 보상이 많은 거죠. 금전적인 부분들이. 그래서 어떠한 리스크가 여기는 존재할 것이고, 그리고 어떠한 보상이 주어지는지 좀 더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어, 이 부분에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내가 직접 여기에 투자로 들어갈지, 아니면 내가 실거주로 들어갈지, 아니면 아 이것은 나하고 안 맞는 상품이기 때문에 관심을 끌 건지를 판단해 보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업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사업 일 단계에 저는 있다고 판단이 좀 되는데요. 어, 발기 모집에서부터 협동조합이 설립되기 전 단계입니다. 즉 발기인으로 내가 들어간다고 하는 건 어, 일종의 출자금을 이제 나중에 협동조합의 출자금이 될 그러한 어, 가입비를 납부하게 될 것인데요. 그 가입비는 물론 신탁회사에서 운영을 하지만 어, 일종의 명의신탁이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을, 즉 창립준비위원회에서 즉 어떻게 유용을 하는지가 투명하지 않는다면, 만약에 만약에 정말 나쁜 의도를 가지고서 생각, 이것을 사업을 추진한다면 여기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만약에 투명하게 이것이 진행이 돼서 협동조합이 설립을 해서 그 협동조합이 그 가입비인 출자금을 통해서 토지를 매입했다고 하면 제가 보기엔 그 다음 단계부터는 안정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설령 그곳에 아파트가 지-, 지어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만일 조합이 토지의 어, 권한을 갖게 되는 순간부터 아시겠지만 그 보통리의 그 남한제지 그 자리는 알짜배기 땅입니다. 사실은 아파트를 짓지 않아도 시간이 흐르면 토지 가격은 상승하게 되기 때문에 마치 그냥 조합, 조합원들끼리 토지를, 좋은 토지를 매입했다고 생각해서 투자처로 갖고서도 될 만큼의 위치이기 때문에 어, 조합이 토지의 매입 권한을 갖고 있는 그 전까지가 약간 리스크가 저는 있다고 분명히 보여지고, 토지 매입을 해서 조합이 그 권한을 갖고 오는 순간부터는 제가 보기엔 아파트가 지어지든 안 지어지든 조합원들은 상당한 이익을 갖고 갈 것이라는 그런 판단이 쓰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협동조합이 설립돼서 토지를 가꾸기 전까지의 리스크가, 리스크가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왜 이 부분이 매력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까요? 거기에는 어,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간 기업이 어떤 부분을 사업할 때는 이익 부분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책정해 놓고 시행을 하는데, 이것은 내가 조합원으로서 주인이고 나, 나중에 내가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익을 남길 필요가 없습니다. 협동조합은 이익을 남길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렴한 분양가로 받을 수 있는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 우리 그 조합원들이 전문 지식이 없기 때문에 대행 업무를 맡고 있는 사람들, 대행원사하고는 일정 분의 계약 체결을 해서 일정 지출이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간 기업이 하는 것보다는 더 저렴하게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이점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삼천이백 세대 중에서 어, 두 부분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아까 말씀드렸지만 공공지원으로 들어가는 게 한 천육백 세대 정도 되고요. 그리고 공공지원이 아닌 그냥 민간 임대가 천육백 세대가 되는데, 내가 어, 만약에 이쪽에 관심이 있어 가지고서 들어간다면 나는 어떤 목적으로 들어가는지에 따라서 구분을 좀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만약에 무주택자고 실거주 목적으로 간다. 즉 내가 세종시 안에서 어, 청약을 하는데 가점이 낮아가지고 될 가능성이 없다. 그런 집을 갖고 싶다. 그러니까 십 년간 안정적으로 살고 싶다. 그렇다면 어, 공공지원 민간임대 쪽으로 가시면 되는 것이고요. 어, 나는 이미 주택이 있어. 어, 그렇기 때문에 공공지원은 어, 대상이 안 돼. 그런데 세종시에 또 하나의 아파트를 좀 보유하고 싶어. 근데 아파트 규제가 너무 많으니까 당장은 아니야. 그런데 이건 민간 임대이기 때문에 주택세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유주택자 부등 같은 경우는 어, 십 년 후에 분양 전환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 그때까지 월세나 전세를 주면서 그 시세 차익을 노리는 그런 투자 방식으로 매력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어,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이렇습니다. 보통 조합 아파트들의 위험성은 어, 사업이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나타나는데, 보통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성공 확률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중간에 좌초된다는 얘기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십 퍼센트에 성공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떤 부분들이 이십 퍼센트 성공의 확률이 높으냐면, 가장 문제가 조합이 중간에 해산되거나 없어지는 이유는 지주 작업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토지 매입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 가지 요건들 때문에. 그런데 만약에 토지 매입이 확실하다는 판단을 쓴다면 이런 곳은 투자처로 접근해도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그런 곳 중에 하나가 제가 보기엔 이 자리이기 때문에 물론 당연히 리스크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그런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매력적인 부분이 있는 부분은 분명한 부분입니다. 즉 이십 퍼센트는 성공한다는 것인데 이런 위치에 있는 부분들이 성공을 안 한다면 어느 부분이 성공할 수 있을까, 이렇게 거꾸로 되짚어 볼 수도 있는 그런 입지입니다. 왜냐하면 제가 세종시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의 입지가 좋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부인을 못할 것입니다. 어, 작년부터 쭉 발표되었던 내용들만 보더라도 그런데 먼저, 어, 작년에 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에 어, 어떤 주택 그 문제 때문에 이사 부동산 후속 대책으로, 어, 신규 공공택지를 그 더 발표했는데요. 어, 그 지역적으로는 세종시가 유일했습니다. 그때 그 조치원 부분에 칠천이백 세대 정도 하고요. 세종 연기가 어디냐면 육생활권하고 바로 붙어 있는 여기 그 비행장 자리가 이전하면서 생겼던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있는 이곳에 육천 세대가 들어오는 걸로 되어 있는데, 지금 당 사업은 어디냐면 보시겠지만 지도상으로 여기 부분입니다. 여기 부분. 그러니까 이렇게 바라보면 요 천호로에서 이렇게 연결된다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미 이, 이쪽이 육생활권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육생활 연접해 가지고서 이미 공공택지가 개발이 될 거고요. 거기 다시 연접해서 있는 거기 때문에 인프라나 이런 부분들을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요건들 때문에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또한 아시다시피 작년에 세종 스마트 국가산업단지가 어, 지어지기로 결정이 났습니다. 대상지는 말 그대로 여기 육생활권에서 조금 조치원 나가는 이쪽에 연서면 쪽에 대상지가 있는데 여기 부분이 내년부터 토지 보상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차츰차츰 사업이 진행된다면 이쪽에 상당히 넓은 일자리가 창출이 될 것이고, 지금 이 그 당 사업이 있는 위치는 어디가 되는 거냐면 아까 여기가 육천 세대 들어온다고 했죠? 요 위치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업무를 보는 사람들이 이쪽에 사는 것보다는 이쪽에 사는 것이 직주 근접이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아파트들이 여기에 국가산업단지의 영향으로 제가 보기엔 입지가 상당히 어떤 좋다는 겁니다. 즉 주변의 개발 압력을 계속 받고 있고, 세종시는 이 세종 행복 도시하고 조치원하고를 끊임없이 연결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의 교통에 대한 부분들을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눈여겨보는 부분들은 작년에 제사 차 국가철도망 계획이 발표가 됐습니다. 어, 자세히 지도상을 보신 부분들은 알겠지만 청주 쪽은 지금 그 사 차 국가철도망이 어떤 상당공원 쪽으로 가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그건 아직 결정된 사항이 아니고, 하지만 이미 확실히 결정된 사항은 뭐 반석에서 조치원을 거쳐서 청주공항까지 가는 것은 결정이 난 겁니다. 단 이 반석에서 출발하는, 지금 반석까지는 지하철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것이 조치원까지 가는 그 사이에 어디에 역이 생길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관심사인데, 대략적으로 뭐 이것이 확정된 건 아니지만 보통적으로 많이 떠도는 지도에서 보면 요 빨간 라인으로 가는 겁니다. 이렇게 빨간 라인으로 진행을 하다 보면 보세요. 여기 반석에서 정부청사까지 오는 사이에 여기 대평동에 정, 그, 그 역이 하나 생길 것이고요. 이렇게 쭉 오면서 정부청사역. 그런데 여기 딱 찍혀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가 바로 연기입니다. 지금 위치적으로 보면 어, 당 사업지는 어디쯤 있다고 판단을 해보시면 되는 것이냐면 여기쯤 있어요. 여기쯤. 여기쯤 지금 있다면 여기에 만약에 여기 그 충청권 광역철도망이 생긴다면 어, 이쪽 그 뭐 대전 쪽으로의 접근도 상당히 편할 뿐더러 이 청주공항까지도 상당히 저는 역세권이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 이것은 발표가 이미 났고 진행 중, 앞으로 진행이 될 부분이기 때문에 충청권 광역철도의 역세권에 존재하는 아파트, 어, 그러면 상당한 매력이 있는 그런 아파트라고 판단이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 지금 이쪽을 왔다 갔다 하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그 행복도시하고 세종시 조치원 사이에 일 번 국도를 확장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지금 걸, 어, 최근에 제가 봤더니 상당히 확장이 돼서 이제 도로 포장만 하면 될 수준이 되는데, 여기를 지금 일 번 국도로 왕복 팔 차선으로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비알티가 다니게 됩니다. 지금 즉 세종시 행복도시와 조치원 사이를 연결하는 비알티 공사가 순항 중에 있고요. 그럼 비알티 정류장이 어딘가 생길 텐데 대략적으로 발표가 돼 있는 부분들은 이런 부분들입니다. 지금 그래서 연기 정류장이 하나 생길 것이고요. 그 다음에 봉암 정류장, 그 다음에 이쪽에 가변형 정류장을 번암 들어가기 전에 아마 생길 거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아시겠지만 당 사업지는 여기입니다. 지금 여기 여기다 보니까 지금 어찌 보면 일종의 더블 역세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이 부분은 발표가 났고 진행이 되는 거니까 비알티에서도 가깝고, 그리고 만약에 그 충청권 광역철도망이 여기 그쪽에 생긴다면 광역철도 역으로도 가깝기 때문에 일종의 더블 역세권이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치적으로는 매력이 높고, 그래서 일 번 국도 라인번에 혹시 토지 알아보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지가가 어느 정도인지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지가를 보이고 있는 지역이라 어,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고, 세종시는 세종시 건설지역과 그리고 조치원 구도심권을 끊임없이 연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있는 토지들은 끊임없이 개발 압력을 받는 그런 지역이라고 판단해 보시면 될 것입니다.
자, 이제까지 제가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당연히, 어, 협동조합 아파트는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리스크도 당연히 내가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발기인부터 협동조합 사이의 기간이 상당히 짧다면 그 리스크는 줄어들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이것을 주최 측에서 진행하는 과정은 한 두세 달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그렇게 해서 또 어찌 보면 이것을 주최하는 쪽에서는 사업이 진행되는 쪽으로 계속 가야지만 어, 자기들도 이익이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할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보통 조합이 멈추는 이유는 어, 지주 작업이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 즉 토지 매입이 안 돼서 못 하는 거예요. 대, 대개 거기서 다 멈추는 건데, 여기는 토지 매입을 이미 제가 알기로는 계약을 치른 상태이고요. 어, 제가 듣기로는 그 한 필지가 팔십삼 퍼센트, 거긴 이미 계약금을 지불한 상태이고요. 그리고 나머지 작은 필지들도 어, 구십삼 퍼센트까지 거의 제가 보기엔, 어, 계약서를 쓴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제가 내부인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토지 지주 작업이 된다면 여기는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협동조합이 그 토지의 소유권을 가져오기 전까지는 위험 요소인 리스크도 반드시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어, 어느 쪽이냐, 어, 여기에 관심을 가질 것이냐, 아니면, 어, 이것은 나는 패스해야 될 것이냐를 각자 객관적인, 어, 데이터를 가지고서 판단은 각자 몫이라고 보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만약에 여기 관심을 가져서 이쪽에 내가, 어, 나중에 분양을 받는 목적으로 갖는다면 나는 민간임대주택, 협동조합 민간임대주택 쪽으로 갈 것인지 아니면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으로 갈 것인지를 판단해야 되는데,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무주택자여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어, 즉 정부의 일정 부분의 어떤 그 지원을 받아서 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제약 조건이 따르는 거고요. 어, 나는 이미 주택을 갖고 있다거나 여러 채를 하고 싶어, 그런 분들은 협동조합 민간임대주택 쪽으로 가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어, 이런 내용들을 조금 아시-, 숙지하시고서 좀 접근해 보셔야지, 그냥 남들이 한다니까 우르르 이건 아닌 것이고요. 좀 더, 어, 전문 이쪽 내용을 잘하는 전문가들과 상의를 하고서 판단을 내주신 것이 좋다고 판단이 됩니다. 어떠신가요? 짧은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 협동조합형, 어, 공공지원 민간임대 아파트가 좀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이해가 안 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어, 이런 그 영상상으로는 한계가 있을 것이 분명하고요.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다면 저 위에 번호인 상담 문의 번호로 주셔도 좋고요. 또는 개인적으로 제 모바일 번호로 주셔, 어, 어, 연락을 주셔도 제가 자세히 아는 만큼 상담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오늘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